야, 요즘 대선 여론조사 보니까 좀 웃기더라. 비슷한 기간에 조사했는데도 기관마다 결과가 완전 달라. 누구 말이 맞는 건지 헷갈릴 정도야. 먼저 개별 결과부터 살펴보자. 보수 언론이 주로 인용한 한길리서치 결과부터 보면 이재명이 사십구 점 오 퍼센트, 김문수는 삼십팔 점 이 퍼센트, 이준석은 오 점 칠 퍼센트였어. 격차는 십일 점 삼 퍼센트포인트, 적당히 벌어진 것 같긴 한데 막 압도적이다 이런 느낌은 아니야. 근데 진보 언론이 인용한 리얼미터 조사 결과는 이재명 오십이 점 일 퍼센트, 김문수 삼십일 점 일 퍼센트, 이준석 육 점 삼 퍼센트로 두 후보 사이의 격차가 이십일 퍼센트포인트까지 벌어졌어. 이재명 후보가 과반을 넘겼어. 한국갤럽 조사도 꽤 비슷한데 이재명이 오십일 퍼센트, 김문수는 삼십일 퍼센트, 이준석은 팔 퍼센트였거든. 여기도 격차가 이십 퍼센트쯤 돼. 이 정도면 거의 독주 분위기야. 엠브레인 퍼블릭 조사 보니까 다르게 나와. 이재명 사십육 퍼센트, 김문수 삼십삼 퍼센트, 이준석 칠 퍼센트. 여기선 격차가 십삼 퍼센트포인트로 확 줄었어. 일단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유는 언론사별 조사 방식 및 방향성이 달라. 누구한테 전화하느냐, 실통화인가, 에이아르에스인가, 표본은 어떻게 짜느냐. 이런 것들이 지지율에 생각보다 큰 영향을 줘. 그걸 바탕으로 언론사들이 자기가 원하는 그림을 그리는 거지. 보수 언론은 김문수가 추격 중이다, 진보 언론은 이재명이 대세 굳혔다 이런 식으로 프레임 잡아. 그러니까 숫자만 믿을 게 아니라 그 뒤에 뭐가 있는지 같이 봐야 해. 어떤 조사냐, 누가 인용했느냐, 언제 했느냐. 그게 결국 선거판을 읽는 기준이 될 수도 있거든. 이런 걸 가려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될 것 같아. 너의 의견도 들려줘.